뭐 선물? 당신들이 나 다시 걷게 해줄 수 있어요? 내가 원하는 건 그건데? 그래줄 수도 없으면서 왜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전화해서 이러는 건데요? 이런 장난치니까 재밌어요? 어딘가엔요. 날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살고 싶지 않은 사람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다신 이딴 전화하지 마세요. 방송국 확 불질러버리고 싶으니까.
듣고 있어요? 듣고 있죠. 듣고 있죠.
엄마, 엄마 이거 좀 꺼줘.
고마워요. 살아있어줘서. 이렇게 살아준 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고맙다고 할 거예요. 곁에 있는 사람은. 그러니까 오늘은 살아봐요. 날이 너무 좋으니까.
그치지
내일은 비가 온대요. 그럼
바랬죠.
그 비가 그치길 기다리면서
그대 내게로 그날에
또 살아봐요. 그러다 보면 언젠간
잠시 동안
사는 게 괜찮아질 날이 올지도 모르잖아.
비가
아휴, 진짜.
통화에 응해주신 분 그리고 청취자분들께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.
간절히 난 바
왜? 아, 왜 그래?
그럼 저희는 이클립스의 소나기 듣고 햄승현의 텐텐 친구 이 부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
그대만 오늘도 내 맘에 스며들죠.
울어.
그대는 선물입니다.
괜찮아.
하늘이 내려준 홀로 선 세상 속에 그댈 지켜줄게요.
괜찮아. 괜찮다.
어느 날 문득 소나기처럼 내린 그대지만 오늘도 불러봅니다. 내겐 소중한 사랑. 아, 떨어지는 빗물이 어느새 날 깨우고 그대 생각에 잠겨요. 이제는 내게로 와요. 언제나처럼 기다리고 있죠. 그대 손을 꼭 잡아줄게요. 그대는 선물입니다. 하늘이 내려준 홀로 선 세상 속에 그댈 지켜줄게요.
어느 날 문득 소나기처럼 내린 그대지만 오늘도 불러봅니다. 내겐 소중한 사랑, 잊고 싶던 아픈 기억들도 빗방울과 함께 흘려보내면 돼요.
고마워요. 살아있어줘서. 오늘은 살아봐요. 날이 너무 좋으니까.
눈도 왔잖아. 눈 오는 거 좋아하면서 오늘은 살아보지 왜 그랬어, 왜?
때로는 지쳐도 하늘이 흐려도 내가 있다는 걸 잊지 말아요. 그대는 사랑입니다. 하나뿐인 사랑. 다시는 그대와 같은 사랑 없을 테니 잊지 않아 내게 주었던 작은 기억 하나도 오늘도 새겨봅니다. 내겐 선물이 그대.